공일육칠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성홀딩스입니다. 대성홀딩스, 은, 는 이천구 년 시월 대구도시가스 주식회사에서 대성홀딩스 주식회사로 상호명 변경했음. 이천구 년 시월 물적 분할 이후 동사는 종속회사에 대한 경영 효율성 및 투명성 향상, 지배구조 개선 등의 업무 지원을 하면서 실질적 지주회사 역할 수행하고 있음. 사업 부문은 경영관리 부문과 이트 부문으로 분류됨. 대성에너지, 대성글로벌네트워크, 대성환경에너지 등을 연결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구 년 시월 사업 부문을 분할하여 신설법인 대구도시가스, 현 대성에너지를 설립하였으며 존속법인인 동사는 지주회사로 전환하였음. 대시 도시가스 공급업체인 대성에너지, 대성청정에너지, 통신 및 텔레마케팅 업체인 대성글로벌네트워크, 산업환경설비 공사업체인 대성이엔씨 등 다수의 종속기업을 보유. 대시 동사 및 종속기업들은 도시가스의 공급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며 설비공사업, 금융업, 창업투자, 사업시설 유지관리업, 매립가스개발 자원화 사업 등을 병행하고 있음. 재무 대시 경영관리 및 이트 부문의 성장과 주력 매출인 자회사 대성에너지의 도시가스요금 인상 및 공급량 증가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지분법이익 감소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내수 경기 둔화로 기업들의 이트 투자가 위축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소비심리 부진 및 요금 인상에 따른 도시가스 수요 둔화 등으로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기준 장마감 대성홀딩스의 시가총액은 이천구백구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대성홀딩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팔십일 위입니다. 대성홀딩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육백팔만 구천사백오십구 주입니다. 대성홀딩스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대성홀딩스의 피이는 이 점 공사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삼 점 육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사백팔십육 점 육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백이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만 구천칠백팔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삼 점 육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구천백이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육 배, 사만 육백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오십사 번지억 원, 이백십일억 원, 칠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칠십칠 번지억 원, 이백삼십구억 원, 사십구억 원입니다. 대성홀딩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삼십 번지 공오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삼천이백오십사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일 점 삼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이 점 일구 더하기 일 점 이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팔 점 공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이팔 더하기 영 점 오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성